예천군의회는 예천군청 대강당에서 경상북도 시군의회 의장협의회 월례회를 개최했습니다. 시군의회 의장협의회가 주최하고 예천군의회가 주관한 이번 월례회는 안경숙 협의회장을 비롯한 스물한 개 시군의회 의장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으며 김학동 예천군수, 군의원, 간부 공무원 등이 회의장에 찾아 각 시군의회 의장을 환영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인구 감소 대책 마련 촉구 결의안, 한국수출입은행 구미출장소 존치 및 기능 강화 건의안 등을 채택 의결하고 각종 현안에 대한 논의를 펼쳤습니다. 최병욱 의장은 환영사를 통해 예천군을 방문하신 시군의회 의장님들께 감사드리고 주민이 주인인 지방자치 실현을 위해 민의를 대변하는 대의기관으로서 의정활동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박예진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